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목요일 아침 예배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생명의 근원 되신 우리 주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은혜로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삼백사십칠 장, 새 찬송가는 이백십이 장입니다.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강화시키며 갈 길을 잃음 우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다음 찬송가는 삼백오십오 장, 삼백오십오 장, 새 찬송가는 삼백이십삼 장입니다. 삼백이십삼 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라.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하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존귀 영광 모든 곳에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다 같이 볼 말씀은 열왕기상 오 장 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오 장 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열왕기상 오 장 칠 절 제가 먼저 읽고 돌아가면서 읽습니다. 다 찾으셨죠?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대로 내가 들어보니와 내 백향목 직물과 전나무 직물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하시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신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원대로 백향목 직물과 전나무 직물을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밀 이만 고르와 맑은 기름 이십 고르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말을 듣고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고 히람과 솔로몬이 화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역군을 불러 일으키니 그 역군의 수가 삼만 명이라.
솔로몬이 그들을 한 달에 한 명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매 그들이 한 달 동안 보내고 두 달 후에 이르며 아도니람은 감독이 되었고
솔로몬에게 또 진꾼이 칠만 명이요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팔만 명이며,
이외에 사자와 감독하는 관리가 삼천삼백 명이라. 그들이 유다의 백성을 거느렸더라.
이에 왕이 명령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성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매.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물과 돌을 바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열왕기상 말씀 가지고 어, 동역으로 이루는 하나님의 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지난 시간에 어, 솔로몬이 나라가 이제 평화, 평화로우니까 어, 성전 건축을 시작하는 내용이 나오죠. 어, 근데 백성들이 이제 성전을 짓기 위해서 백향목을 옮기려고 얼마나 고생을 했, 했을지를 따져보면서 어, 과연 이 성전 건축이 하나님 뜻이었을까라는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자, 말씀의 요지는 어, 그렇게 백성들을 착취하면서 성전을 짓게 했던 그런 방법론에 대한 반론이었어요. 결국 솔로몬은 그런 면에서 실패했다고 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솔로몬이 어, 온 마음을 다해 건축한 성전을 기뻐 받으시고 나중에 보면 그곳에 임재하시죠. 그리고 이제 지난주 메시지의 중요한 요점이 뭐냐면 어, 우리로 하여금 편히 쉬게 해주시려고 지어주신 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할 때 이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장차 오실 메시아를 통한 진정한 안식을 주시겠다라는 얘기라고 했어요. 우리는 주님께로 가야 어, 거기서 정착이 되고 안식을 누리게 되어 있자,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지는 오늘 말씀은 동역으로 이루는 그 하나님의 집이라는 제목으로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셨어요. 교회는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이 집은 이제 사람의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람들의 동력으로 세워져요. 자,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두로 왕, 그죠? 두로 왕 히람과 동맹을 맺고 또 백성들과 함께 준비하는 장면을 보여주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집이 어떻게 세워지는가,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세워져야 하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칠 절, 칠 절인데요. 동역은요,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는 데서 시작이 돼요. 칠 절 보니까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어떻게 해요? 크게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자, 성전 건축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계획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정한 동역은 내 이익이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는 데서, 기뻐하며 참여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자, 그 다음에 솔로몬은 히람에게 팔 절에 보니까 솔로몬 당신이 사람을 보내며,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습니다. 참 좋습니다. 제가 백향목을 어, 제공하겠습니다. 필요한 대로 잣나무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해운에 익숙한 우리 종들이 구절에 보니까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그 바다로 운반된 그것을 뗏목으로 엮어가지고 남쪽으로 보내서 당신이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여러분, 이게 지금도 나무 옮길 때 뗏목을 이용해서 이용하는 경우가 아주 많은데 그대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당신이 원하는 대로 다 해드릴 테니까 당신이 기쁘게 받아주십시오. 근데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 조건이 뭐냐면 구 절 하반절을 보니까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좀 주십시오. 레바논이 척박하기 때문에 먹을 음식을 좀 달라고 해요. 그죠? 자, 식량을 생산하기 아주 어려웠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음식의 분량이 얼마만큼이냐면 십일 절을 보니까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해마다 밀 이만 고르와 맑은 기름 이십 고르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이만 고르라고 하면 당나귀 이만 마리가 운송할 수 있을 정도의 양이에요. 적지 않죠. 그 솔로몬 왕실에서 칠 개월 정도 사용될 수 있는 양이에요. 그 다음에 맑은 기름 이십 고르를 달라고 하는데 이십 고르는 사실 이렇게 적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좀 뭔가 착오로였을 거라고 이제 보는데, 아무튼 솔로몬이 지금 성전을 짓기 위해서 어, 백향목과 잣나무를 받는 대신 정말 막대한 것에, 것이 이제 레마도, 레바논으로 넘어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십이 절에 솔로몬과 히람 사이에 이제 약조가 이제 맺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어, 지혜로운 지도자와 백성이 있었지만 좋은 나무는 없었고, 또 두로에는 훌륭한 나무와 기술자가 있었지만 성전을 지을 하나님의 사명이 없었던 거예요. 그죠? 그래서 두 나라가 이제 서로 강점을 나누면서 함께 하나님의 일을 이루자고 이렇게 동의를 합니다. 그렇게 이제 일을 하게 돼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요, 어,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다릅니다. 어떤 이는 가르치는 은사, 어떤 이는 섬기는 은사, 어떤 이는 기도로 받쳐주는 은사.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합쳐질 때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동역은요, 수고와 헌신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십삼 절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역군을 불러일으켰다. 그리고 그 역군의 수가 삼만 명이고, 어, 십사 절에 그 삼만 명을 셋으로 나눠가지고 만 명씩 레바논에 보내가지고 또 레바논에서부터 살림을 운, 살림을 운반한다든지 또 이런 일들을 이제 하게 하고, 또 나머지 이만 명은 여기에 이제 교대를 하도록 만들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솔로몬이 또 이제 짐꾼이 또 칠만 명이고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팔만 명, 총 몇만 명입니까? 십오만 명이죠. 이게 이제 요즘의 인구로 얘기하자면 그렇게 많지 않을런지는 몰라도 이 솔로몬 시대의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았다고 본다면 한 집에 한 명 이상은 다 동원이 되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어마어마한 일꾼들이 동원이 되었고 또, 어, 그 이외에, 어, 그 사역을 감독하는 관리가 십육 절을 보니까 삼천삼백 명 관리 집단이죠. 그들이 일하는 백성을 거느렸다. 자, 여러분 여기에 지금 동원되고 있는 사람들이 몇만 명? 삼만 명, 칠만 명, 팔만 명 이렇게 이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물론 노예 노동은 아니에요. 일시적인 징발입니다. 아마 하나님의 집을 짓는 일에 우리가 헌신할 수 있다는 게 그들에게 기쁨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렇죠. 우리가 지난주 토요일 날 우리 홈레스 아웃리치를 갔습니다. 어, 유스도 동참을 하고 이엠도 동참을 하고 많은 분들이 동참을 했어요. 공동체 일에 동참하는 일은요, 공동체 정체성을 만드는 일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 자리에 내가 있었다고 하는 사실이 참 중요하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백성들이 매우 기꺼운 마음으로 참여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문제는 감격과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휘발성이 강해가지고 금방 사라지고 삶의 불편이 찾아오고 내가 내 집도 건사를 못하지 못하는데 징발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감으로 내 와이프랑 자식들이 굶주리고 어려워하고, 그죠? 피골이 상접해지고 이런 모습을 볼 때 기쁨은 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불평과 불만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바로 이게 강제된 일이 만들어내고 있는 인간적 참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하튼 십칠 절에 보니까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어, 성전의 기초석을 이제 삼을 준비를 갖추고, 그리고 이제 재목들을 다 마련하게 돼요. 약간 이제 불길한 그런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죠. 가장 아름답고 경건한 그런 성전을 짓는 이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그게 여러분 기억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회막을 건축할 때는요, 중요했던 일 가운데 하나가 자원하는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기쁜 마음으로 내놨거든요. 그리고 누가 얼마를 내놨든, 그죠? 내놓든 모든 사람들이 기쁘게 그 일에 동참했어요. 이 일을 통해서 하나의 공동체가 만들어졌거든요. 근데 여기 솔로몬 건축에서는 자발적 헌신이 아니라 동원되었어요. 동원.
동원되었다는 거예요. 제가 사정이 있어서 오늘은 좀 못 갈 것 같아요. 그거 안 돼요. 이거 안 되고 이 일이 이제 강제가 있는 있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중앙에서 하고 있는 일의 문제입니다. 자, 회막이라고 하는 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뭔가를 만들어냈다고 한다면 성전은 중앙에서부터 뭔가를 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동원하기 시작했다. 그죠? 사람들을 동원, 동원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약간 불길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하지만 여러분, 여하튼, 여하튼 백성들의 수고와 헌신으로 동역은 이루어집니다. 십팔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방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일했다. 함께 일했다는 말씀이 있죠. 이는 하나님의 집은 국경과 민족을 초월해서 모든 민족의 헌신으로 세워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집은 목회자 한 사람의 힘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헌신하고 함께 섬길 때 세워지는 거예요. 아멘. 자, 이렇게 하나님의 집은 동역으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서로의 강점을 살리고 수고와 헌신으로 함께 세워갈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영광을 나타내세요. 우리 교회도 이와 같이 함께 동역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성전, 즉 살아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동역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억지로 동원되는 되어서 하는 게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동역하는 그런 내가 되게 하시고, 오늘은 특별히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청년부 우리 정은주 목사님 어, 지금 맡고 계시는데, 여러분 청년부 이런 부서 저런 부서가 다 있지만 부서들이 다 함께 세워져 가, 세워가는 거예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청년부가 잘 부흥되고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교회 교회마다 하나님 청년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는 정말 청년들을 향한 그런 마음이 아버지 아버지 있음을 아버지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 마음이 더 expand 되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함께 세워져가는 아버지 청년부 되어지게 하시고 정원주 목사님 아버지 하시는 모든 아버지 그런 아버지 사역 가운데 아버지 청년들의 마음이 열려지게 하시고 그것에 복음이 뿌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 붙들으시고 강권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모두가 함께 세워져가는 함께 힘쓰게 하시고 함께 아버지 아버지 예배에 아버지 인도하고 아버지 청년들이 아버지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에 힘쓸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는 함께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정말 이 시대를 보면 청년들이 교회를 다 떠난다고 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교회는 청년들이 모이는 교회 되게 하시고 아버지 청년들이 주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정말 회심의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교회 되게 하시고 이 청년부 가운데 아버지 정말 부흥의 은혜가 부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동역하기로 원합니다. 청년부를 그저 어, 보면서 방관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냥 보는 게 아니라 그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 청년들을 인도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또 인도하시는 우리 정원주 목사님 늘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아버지 그 청년부가 우리 청년부가 우리 교회 청년부가 정말 하나님의 그런 은혜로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많은 청년들의 그런 구원의 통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